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자, 다들 잘 지내고 있습니까? 저도 뭐 잘 있습니다. 별일 없습니다. 별일 있으면 저는 큰일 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똑같은 하루를 보내는 거 참 좋아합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이제 주말도 지나고 이제 평일이거든요. 한참 지났는데 이제 곧 주말이 오네요. 그래서 이제 오늘도 도장 한번 찍어보려고. 자, 그만큼 또 그러나에 이거 한번 해줘야 돼요. 땅땅땅땅땅땅 딴딴딴딴딴 딴딴딴딴. 자, 아침부터 지금 신났습니다. <laughs> 뭐 별건 없고, 어제 제가 좀 이제 촬영하려고 했는데 몸이 안 좋은 거예요. 갑자기 이제 저번 주에 매물도도 갔다 오고 운동을 줄넘기를 시작했는데 막 온몸이 다 시려. <laughs> 그냥 늘 앉아있다가 갑자기 이제 운동을 하니까 발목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고, 이래가 되겠습니까 제가. 눈물 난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제 너무 안 좋은 거예요, 몸이. 안 되겠다. 나 쉬어야겠다. 평소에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았는데 어제는 더 격렬하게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이러고 있었어요. <laughs> 뭐 하기 싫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한 이틀 동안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, 안 되겠어. 오늘 쉬어야겠어. 발목이 너무 아파. 나 진짜 쉬어야겠어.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이거 찍어야 되는데 찍기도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손님 왔는데, 마지막에 이제 몇 명한테는 봉투에 못 담아주고 그냥 그대로. <laughs> 근데 그 사람은 모를 거예요. 그래도 이제 이 포장지에만 안 담아줬을 뿐이지, 이제 마지막 종이 봉투 이렇게 기본적으로 포장하는 게 있거든요. 거기에 담아서 이렇게 줬어요. 근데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도장 한번 찍어보려고. 자, 이거 찍어야겠다. 오늘 이제 요거 찍었으니까 또 미술관 자금을 모아야죠. 저축하는 날. 오늘은 저축하는 날. 기분이 좋은 날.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나? <laughs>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아시는 분이랑 얼마 전에 보복 소비에 대한 전시를 한다고 해서 그림을 다 그려서 이제 그 동진쌤 아시는 분들 쌤한테 이제 그림을 갖다 줬어요. 갖다 주면서 이제 세 명이서 같이 참여를 했거든요. 더 많은 작가들이 있긴 한데 이제 통영에서 아시는 분 세 명이 참여했는데 저랑 이렇게 외국인처럼 저랑 태림쌤이랑 동진쌤 이렇게 세 명이서 참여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동진쌤이 대전까지 그림 갖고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고마워서 우리 동진쌤한테 저녁 사주자, 같이 먹으면서 저녁을 사주면서 얘기를 좀 했어요. 이제 태림, 이름 얘기해도 되나? 하여튼 쌤이 있는데, 쌤이 그러는 걸 저녁 먹으면서 자기가 어디 이제 통영에 있는 공간에서 일을 하는데 거기 이제 전시하는 공간이 있대요. 그래서 전시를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. 있는 그림이 있으니까 어차피 저희들이. 아, 그래요? 그러면서 어디 밥 먹으면서 지나가는 말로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그 같이 계시는 쌤이 이제 밥 먹으면서 그러면은 뭐 쌤이 하고 싶으면은 우리가 도와줄 수 있다. 일이 추진하고 싶으면은 쌤이한테 도움되고 그러면은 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. 알겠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럼 뭐 전시 뭐 주제를 없냐 그러면서 막 얘기하다가 다들 이제 세 명이서 하니까 각양각색 그거 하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서 제가 딱 이렇게 보면서 사람 그 쌤들 특징을 보니까 딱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분은 이제 먹 작업을 많이 하고요. 검은색. 그리고 또 한 분은 다른 동진쌤은 이제 빛 작업을 많이 하고 막 뭐라 해야 되지? 그걸 뭐더라? 왜 이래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하여튼 그걸로 그림을 그리거든요. 예뻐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색을 많이 써요. 그림 쓸 때. 그래서 각자 특징이 있으니까 그러면 흑, 빛, 색으로 해서 색 주제로 해서 한번 해보자 하니까 괜찮다 하더라고요. 알겠다고 해서 그래서 헤어졌어. <laughs> 밥 잘 먹고 이제 얘기 좀 시크하고 헤어졌어. 근데 그 다음날 그 이제 태린이한테 연락 와서 아, 쌤 우리 하기로 했어요. 그러면서 <laughs> 그 다음날 바로 속으로 와, 태린쌤 이 추진력이 엄청 좋다. 예전에도 일을 뭐 하자 그러면 막 빨리빨리 하시더라고요. 추진력이 좋은 분이에요. 하자. 아, 그럼 알겠습니다. 그래서 준비를 하자고. 그러면서 그러면 우리 일단 그 전시하는 공간에 가서 한번 보자. 거기가 어떤지. 가서 이제 보니까 공간은 되게 좋아요. 공간은 좋아. 그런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이제 거기가 원래 갤러리 0이라는 곳인데 지금 약간 동공지진이 왔어요. <laughs> 전시하는 곳인데 가보니까 전시하는 곳 같지는 않아. 공간은 정말 좋아. 근데 그냥 전시하는 곳 같지 않고 그냥 뭐 대합실이나 로비, 뭐 회의실로 하면 딱 좋겠더라고요. 시원하고 막 빛도 잘 들어오고. 근데 자연광이 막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전시할 때는 그러니까 막 좋진 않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동진쌤이랑 저랑 테렌씨를 막 보면서 막 얘기를 했지. 왜 벽이 투명해? 그러면서, 그런 얘기를 막 하고, 이제 구역을 정했습니다. 그 빛색이니까 각자의 벽을 이제 할당해서 거기 자기 작품 걸자 이렇게 걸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헤어지고 딱 와서 이제 제가 좀, 거기 공간에 맞는, 그래도 이제 이왕 하는 거니까 좀 잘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하고 있었죠. 어떻게 하면 괜찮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, 이거 뭐 좋은 생각이 없나 그래서 며칠 동안 이제 <clears throat> 쉬면서 생각을 했잖아요. 제가 항상 게임하면서 제가 도를 닦거든요. 딱 게임하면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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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지. 똑바로 해, 똑바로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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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그러면서 내가, 머리, 머리, 머리! <laughs> 아! <laughs> 와, 현타가 오는 게 잘 안 돼서 게임이. 막 스트레스 받아서, 와, 나 이러면 안 되겠다. 이러는데 막 손님이 오는 거야, 손님이. 그래서 막 흥분해 있는데 막 손님 와서 딱, 어서오세요. 그러니까, 침착했지. 침착해, 침착해. 흥분하면 안 돼. 게임할 때 흥분하면 안 되거든요. 인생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? 열내면 안 돼요. 침착해, 침착해. 마음을 딱 가다듬고 있었어. 마음을 딱 가다듬고, 그래, 이렇게 하면 안 돼. 좀 침착해, 침착해. 그러면서 딱 제가 이걸 패드를 들고, 침착해, 침착해 하고 있다가 갑자기 딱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. 전시를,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 것 같다. 재미있을 것까지는 아닌데, 뭔가 좀 그래도, 약간 조금 달라 보이는 느낌 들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딱 생각을 했어요. 뭐냐고 하면은, 잠깐만 있어요. 자, 이게 뭐냐 하면은, 이게 만약에, 저 잘 보여요. 여기 이제 대충 말로 설명하면 되니까, 여기가 만약에, 자, 예. 이걸 접어서, 자, 여기가 이게 전시하는 벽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벽이야. 벽이고, 이게 이제, 예를 들어서 제 작품이, 제가 그려놓은 그림들이, 그림이, 크기가 다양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큰 애도 있고, 작은 애도 있고, 저렇게, 드로잉 해놓은 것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? 좀 더 추가하자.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요것도 색다른 것도. 요것도 좋다. 요것도 다 추가하고. 자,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딱 생각했죠. 보통 전시한다 그러면은, 벽이 이렇게 있으면 그림이 이렇게 걸거든요. 대부분. 딱.
땅, 땅. 자기 마음에 드는 그림을 땅. 이거 잘 안 보이네요. 요걸로 봐. 아, 이거 안 되네. 아, 요걸로 합시다. 땅, 요렇게 나. 보통 이렇게 한 개씩 딱딱 놓거든요. 제가 생각해 보니까, 게임하다가 이제, 영감 아저씨가 온 거지. 영감 할아버지가 와서 알려줘서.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약간만, 너무 색다르게 할 필요는 없고 조금만 달라 보이면 된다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, 아, 그럼 요렇게 하면 재밌겠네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<clears throat> 담당자가 태림쌤한테, 아, 제 구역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냐? 이렇게 물어봤어요. 쌤들한테 같이. 그러니까, 주제에 너무 벗어나지 않으면은 괜찮다고 하고, 태림쌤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거야. 아, 그래, 좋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림을 이렇게 한 벽에다가 이렇게 딱딱딱 사이좋게 땅땅땅 걸지 않고, 그림이 여러 가니까 이렇게 걸고 싶어요. 여기에 딱 걸고, 얘는 이렇게 걸고, 얘는 이렇게 걸고, 얘는 이렇게. 구상을 하고 싶은 그림을 걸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걸어서 이거 좀 더 밀어봅시다. 약간 형태를 갖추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 꼭, 그죠? 꼭 이렇게 한 개씩 땅땅땅 안 걸고 이렇게 막 구도를 만들어서 걸고 싶은 게 그림을, 제가 갖고 있는 그림을 좀 잘 맞춰서 아래 상하 좌우 조절해서 이렇게 쫙 이렇게 걸고 싶은. 괜찮겠죠? 나중에 제가 6월 23일 날 진열 이제 설치하러 갈 거거든요. 그때 제가 상황을 보고 촬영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면은 그때 좀 뭐 이거 작업을 해야 되니까 못할 것 같으면은 끝나고 나서 제가 한번 어떻게 했는지 촬영해 볼게요. 네, 지금 생각해 놓은 거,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 거에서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큰 준비는 아니고 있는 거에서 배치를, 그림 구도를 어떻게 위치로 놓으면 좋을까 생각하고 있고, 그 외에 이제 드로잉 한 걸 좀 저는 색을 주제니까 좀 색다르게 해서 색을 좀 넣어서 이제 드로잉 쫙 해서 그것도 같이 쫙 진열하고 싶은 거예요. 약간 형태를 갖춰서 이렇게. 지금 생각으로는 좀 요렇게 하고 싶거든요. 약간 요렇게 해서 요거 요렇게 해서 딱 약간 물고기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쫙 요렇게 하고 싶어서 준비 중입니다. 괜찮겠죠? 아, 근데 좀 약간 지금 고민되는 게, 저는 벽에 안 하고 이런 큰 2m짜리 판넬 같은 칸막이, 흰 칸막이를 붙이거든요. 너무 낮아서 아, 어떨지 모르겠어요. 가서 또 설치를 해보고, 아, 이게 별로다 싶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구조를 바꿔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괜찮겠죠? 이제 기간은 6월 23일, 24일부터 시작해서 한 달 동안 한답니다. 나중에 제가 하게 되면 가서 최대한 빨리 촬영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나 또 쓸데없는 소리 너무 많이 했다. <laughs> 아, 근데 하는 김에 이제 같이 하고 싶어서 요것만 따로 하기도 그렇고, 제가 또 그거죠. 이 좋은 소식을 전하면서 동피랑 그림가게 그러나. 이거 제가 이걸 찍는다는 거, 그러나 손님이 100명, 100명은 아니지. 100명 이상 왔다 간 겁니다. 물건 적어도 100개는 팔렸다. 근데 뭐, 사실 저한테 큰 돈은 아닙니다. 저는 다 위탁 판매라서 저한테 그 이윤이 크게 남진 않지만, 뭐, 제가 편하게, 예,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제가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만들고 팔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안 되겠다. 난 파는 것만 할래. 왜냐하고 게임하면서 놀아야 돼. <laughs> 게임하면서, 야! 똑바로 안 해! 야! 멍 딴다! 멍 딴다! 그러면서, <laughs> 야! 멍 따지 말고 제발 좀 똑바로 해봐. 머리, 머리. <laughs> 제가 맨날 그러고 있거든요. 촬영 안 할 때 맨날 그러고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이제 컴퓨터 하면서 막 이러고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. 심각한 표정으로. <laughs> 사실은 하나도 안 심각한데, 그냥. 뭐하지? 오늘은 뭐하고 놀지? 오늘 뭐 할 거 없나? <laughs> 그러면서. 오늘은 할 게 있네요. 도장 찍고, 도장 찍고, 주식 계좌에 딱 돈 보내놔야겠어. 이거 말고 또, 요거보다 조금 더 큰 봉투도 찍어야 돼. 그러니까 오늘 두 배로 보내야겠어. 미술관 짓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. 한 20년 뒤. 20년 금방이죠. 아, 제가 통영 내려온 지 벌써 10년이 지났거든요. 10년 금방이에요. 제가 보기 20년은 뭐, 후다닥인 것 같습니다. 자고 일어나면 대충 그냥 <laughs> 20년 지났을 것 같아요. 또 떴는데 막 20년 뒤. 아, 상상하니까 되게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<clears throat> 혹시 모르죠. 또 저 아니고, 아유, 또 제가 항상 기대하는 거. 아유, 그러나 제가, 아유, 맨날 쓰레기나 줍고, 이 도장이나 찍고 있고, 게임이나 하고, 아유, 안 되겠다. 내가 미술관 지어야겠다. 그러면서 누군가 시에서, 도나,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그렇지만, 이제 그거는 어디까지나 부수적인 계획이고, 제 계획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제가 하겠다. 언젠가 할 거다. 열심히 이제 생각하고 있죠. 생각만 해서 문제긴 하지만, 실천도 조금 더 하고 있습니다. 실천하고 있습니다. 나 오늘 너무 많이 떠들었나? <laughs> <laughs> 자, 이제 나머지는 나 지금 100장 찍어야 되는데 지금 봐요. 한 10장, 10장 찍어놓고 지금 계속. 그럴 수도 있죠. 그래서 뭐 제가 뭐 이거 뭐 제가 10분 한 개씩 찍는다고 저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왜냐고요? 저는 사장님이니까. <laughs> 사장님 마음대로, 사장님 제발 일 좀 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좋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, 제가 일하고 싶으면 하고, 일하기 싫으면 그냥 딱 앉아갖고, 아, 나 일하기 싫어. 게임이나 한 판 할래. 그러면, 야, 좀 똑바로 해. 그거 제 자신한테 하는 말이야. <laughs> 좀 똑바로 해. 왜 이렇게 못해? 그러면서 <laughs> 혼자 말을 막 중중한. 아유, 나 쉬어야겠어. 그러면서. 아, 사장님 이래가 되겠나. 아, 저 사장님 말고, 그냥, 할랭이나 예술가 할랭이. <laughs> 자, 나머지는 제가 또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이거 말고 또 100장 더 찍어야 돼요. 촬영하면서 다 찍으면 다 찍지도 못할 겁니다. 제 성격상. <laughs> 자, 다들 오늘 좀 날씨가 산뜻하고 좋습니다. 하늘 보면서, 그죠? 구름 구경도 좀 하고 햇빛 한번 보면서 산뜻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혹시 하늘 산뜻하지 않더라도 자기 마음이 산뜻하면 그죠? 오늘 날씨 좋네 이렇게 좋으면 생각하면 마음이 산뜻해지지 않고, 흐리면 날씨 흐리네 그러면서 흐린 대로 흐리면 또 흐린 대로 좋고, 그죠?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대로 좋고, 맑은 날은 맑은 날대로 좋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게 속 편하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? 아이고, 오늘 뭐 날씨 왜 이렇게 맑아, 아이고 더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죠? 오늘 하더라도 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 똑바로 해! <laughs>